안녕하세요. 오늘도 여행한 남자 오여남입니다. 저는 지금 파리에 있는 거 다 아시죠? 파리에 오늘은 야경 투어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밤이 되니까 조금씩 건물들에 이제 불이 들어오기 시작한 것 같아요. 사람 엄청 많아요 지금.
Beer, cigarette, beer, wine.
엄청 많아. 다행인 건 흑인 형들이, 흑형들이
저거.
사기치지 않고 와인하고 <laughs> 맥주를 판다는 게 너무 다행이야. 반짝반짝거리는 거 진짜 에펠탑 똑같다.
그러니까.
<laughs> 서로 싸우고 있어. 와, 이것도 막 찍고 있는데 돈 내라 하는 거 아니겠지?
아이.
<laughs> 저기 원래 야바에 엄청 많잖아요 저기.
맞아. 아, 야바에도 못 봤는데.
지금이 없지. 다 그거 됐잖아, 명예퇴직. 와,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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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코드에 왔네.
어, 어,
오, 오벨리스크. <laughs> 아르헨티나. 오벨리스크.
루, 루.
지금 치안 우리 새싹 유튜버를 보고 있어. <laughs> 아, 뭐야, 저기 문 닫혔네. 지금 개선문이 보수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천막으로 덮여 있더라고. 자, 파리 두 번째로 유명한 야경 명소죠. 너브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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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브르죠, 너브르죠. 야, 밤에 보니까 이쁘긴 하다. 근데 저기를 못 들어가잖아요. 원래 이게 닫혀 있었는데 열었어, 열었어. 오케이. 여기까지가 어디야? 아, 루브르를 마지막으로 야경 투어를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아하.
진짜 파리다. 저 밖에 형님들 기다리고 있는 거 봐. 몽마르트 언덕을 한번 가볼까 합니다. 오, 역시 파리는 예술의 도시야. 그림 봐. 와. 자, 소매치기하고 야바이 제일 많은 몽마르트 언덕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야바이나 이런 애들이 손님이 많이 안 오니까 옛날보다 좀 치근덕거리는 게 좀 약해졌네. 옛날에 끝까지 찾아더니. 지은 기원 20년 2012년 2002월 12일. 아우 시끄러워. 아우 시끄러워. 바로 부킹해 봅시다. 14일.
백신을 맞고 진짜 아무것도 안 한 지 거의 한 3주가 돼가네요. 백신 QR코드가 없으면 실내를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제 프랑스의 물가 이런 것도 좀 알아보고, 10,000원이 한 7.2유로 정도 되거든요. 저거 사면 끝인데 만드는 모르겠어요. 알려드 브루셀이라고 계란하고 토마토하고 이것만 넣어가지고 하는 이게 유명한데 여러 가지 있죠. 파이지가 여러 종류가 있어요. 이거는 이런 파이지, 이거는 또 뭐 이런 파이지. 겉은 하얗고 안은 말랑말랑한 이게 브리치즈가 황제의 치즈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왜 황제의 치즈라고 하냐면, 저는 그래, 안 사면은 이 물건을 뭐 보고 막 꺼내줘라 뭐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야. 아, 되게 많이 부담되는. 이쁘긴 이쁘다. 오, 샤넬 본점에 왔습니다. 아, 여기 파리 자체가 뭐 길이 좁고 뭐 불편하고 찌린내 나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자체가 그냥 얘네들의 문화고 예술이고 하기 때문에 이런 걸 불편해하거나 그렇게 하진 않은 것 같아요. 우리 같으면 뭐 이렇게 불편해, 좀 길 좀 높여 막 이럴 텐데 전혀 그런 거 없어요.
아, 파리 떠나는 날 비 오네. 아, 미치겠네. <laughs> 파리 한 달, 저는 한 달 반 살기, 이 친구는 2주 살기 끝내고 이제 다른 나라로 가게 되었습니다.
2주 살기.
오래간만에 왔다고 진짜 둘이 완전 어리버리, 완전 귀여워. 아침부터. 아, 아침부터 왜 어리버리 하는 거야?
아이씨. 아니 사고서는 그럼 막 들어가면 어떡해요. <laughs> 11월은.
아니 글로 가라며 나보고.
제가요? 언제요? 저는
나는 원래 철두철미한 성격. 여기다 여기 버스 와 있네. 번호 옆에 적혀있구나 여기는. 신기하다. 뭐예요?
방귀 끼면은 30유로인데 버스에서 방귀 끼면 안 됩니다.
<laughs>
이거는 안에서 노래분 25유로 준대요. 주는 거예요.
핵폭탄? 화장실 없다.
어? 이거 화장실 아니에요?
맞네. 화장실 이쪽에 있네. 다음 도시로 원래는 룩셈부르크를 가려고 했는데 룩셈부르크에서 다른 나라로 가는 버스 티켓이 없어요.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금요일 토요일만 버스 티켓이 있어가지고 급하게 어디로 가죠? 출구. 와, 찌릿네. 한 4시간 지났는데 휴게소로 가네. 우리나라 진짜 휴게소처럼. 와, 근데 너무 비싸다. 이게 5,000원인 거예요. 음료수 와 5,000원. 에비앙이 싸다. 에비앙 3,000원이다. 뭐 우리나라 그냥 편의점 같아. 편의점 휴게소 같아.
아, 휴게소 왔는데 아, 몸이 푸팅하네. 아, 좀 몸 좀 풀고 가야겠다. 아, 몸 좀 풀고 간다.
빨리 빨리 10분 안에 다 해야 돼. 10분 안에. 10분 안에 다 해야 돼.
뭐래?
10분 안에 다 해야 돼.
아,
10분 안에 다 해야 돼.
10분 안에.
이거 이거 이거.
10분 안에. 아, 몸 좀 풀고 가야지. 아.
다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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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갔어. 아, 뭐 먹어, 뭐 먹어, 뭐 먹어.
운동했으면 프로틴 먹어야죠. <laughs>
8시간 적응 못하는 안 좋은 예를 보고 계십니다.
Mal ganz schnell eliminiert wird dann.
도착했다. 어우씨, 개 무겁네. <laughs> 뭐 국경이라고 해가지고 뭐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옛날처럼 그냥 쑥 지나가고 끝이에요. 뭐 PCR 검사, 뭐 QR 코드 이런 거 없이. 이번에는 그냥 호스텔을 하나 예약하고 왔습니다. 원래 제가 이 호스텔 예약하고 오는 스타일이 아닌데 또 여행 초짜가 있어가지고 헤이보이라고.
아, 하이텐, 하이텐.
아, 하여튼. 아, 죄송해요. 하여튼. 방법 몇 개야 이거?
이거는 거의 뭐 그냥 공장형 도미토리.
그러니까 공장이요? 됐네.
맞네. 사오네.
독일에 가면 뭐 먹어야 된다고요?
맥주죠, 맥주.
네. 일단 독일에 와서 처음으로 소세지를 먹긴 먹네요. 유명한 소세지니까. 생각 외로 맛있다. 오, 게트 센 건데? 문만 열려있네. 아, 문 4시에 문 닫네. 리머 광장? 다시 또 와보니 좀 새롭네.